새마을 운동 이전에 새마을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농촌에서 자발적으로 자신의 마을을 가꾸려고 노력하는 그런 경우에 정부는 지원을 하겠다. 자조, 스스로 노력하는 마을이 있으면 지원해 주겠다. 그 운동은 새마을 가꾸기 운동이라고 말해도 좋고 알뜰한 마을 만들기 운동이라고 말해도 좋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게 바로 새마을 운동의 출발이 되는 사건인데요. 일화에 의하면은 박정희 대통령이 기차를 타고 가는데 어떤 마을이 아주 길도 반듯하고 지붕도 개량되어 있고 부유한 농촌 같은 마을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기차를 멈추고 내려서 그 마을에 가서 확인을 해보니 그 마을에는 지도자가 있어서 살기 좋은 마을로 만들어놨다라고 하는 것을 발견했다는 것이죠. 그렇지만은 이 운동의 모티브가 됐던 것은 자생적으로 성공한 새마을들이었다라고 하는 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성공한 새마을 사례를 모집해서 그것을 정부 단위에서 프로그램으로 만들어서 확산시켰던 것이 박정희 정부의 새마을 운동이기 때문에 무지몽매한 농민들을 박정희 정부가 계몽했다라고 하는 스토리는 대단히 과장돼 있는 정부의 업적을 과시하기 위한 이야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